국민의힘이 다 당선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 지역에 또 출마한 우리의 구의원 후보들이 있습니다. 예, 가선거구 제2가선거구 이명숙 고척 개봉 2-가번 후보입니다. 예. 다음은 고척 1, 2동 개봉 1동 2-다 정태근 구의원 후보님이 여기 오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다음은 구로구 몇 선거구죠? 5, 6, 1, 2동 수궁동 예, 항동까지 방은경 2-가 방은경 구의원 후보를 소개합니다. 여기 우리 곽윤이 안 오셨습니까? 여러분, 바로 여기 서 있는 우리 국민의힘 서울시의원 후보와 구로 구의원 후보들이 모두가 당선될 수 있도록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그러면 뭐 우리 후보님들 한 분씩 말씀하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구로주민 여러분. 서울시의원 후보 서상열 인사드립니다. 우리 구로주민 여러분들 지난 5년, 십수년 동안 얼마나 짜증나고 답답하셨습니까? 지난 12년 동안 우리 주민들 선택을 받았던 우리 이 동네 정치인들 아시죠? 12년 동안 과연 뭘 했습니까? 지금 여기 뒤에 성화단지 같은 경우에도 재개발 재건축 지역인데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 얼마 전에 이분들이 출마하기 전에 모여서 여기 재개발 관련해 가지고 추진하겠다고 회의를 하고 토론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12년 동안 못했던 사람들이 여러분 앞에 무릎 꿇고 사죄해야 될 사람들이 지금에 와서 다시 하겠다고 하는 그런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속지 마십시오. 12년 동안 못한 거 요번 저희 국민의힘이 요번에 정부 시의원과 구의원, 구청장, 시장까지 다 당선이 된다면 12년 못한 거 4년 만에 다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우리 오세훈 시장님 작년에 여러분들께서 뽑아주셨는데
아, 네. 이 자리에 지금 서울의 미래 준비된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님께서 오고 계십니다. 준비된 미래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께서 이 자리에 구로구청장 문헌일 후보님과 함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럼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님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청장 후보 문헌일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구로구 지난 12년 동안 뭐 변한 거 있습니까? 여러분, 구로 이제 변해야 되겠죠? 구로가 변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구청장 바뀌어야 되겠죠? 근데 우리 저 서울시장님, 오세훈 시장님 여러분들 또 이번에 찍어주셔야 되겠죠? 네, 여러분 이번에 구로구청장 교체를 해서 구로를 확 바꿔놓겠습니다. 여러분들 적극적인 지지를 해주시고 힘을 보태주십시오. 우리 저 오세훈 우리 서울시장님 바꿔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출마 선언을 구로구 개봉동에서 한 이후에 지금 두 번 더 오니까 오늘 세 번째지요. 다 알고 계세요? 제가 왜 이렇게 자주 올까요? <laughs> 구로구를 너무 좋아하나 봐요, 제가. 맞습니까? 애정이 느껴지세요? 예, 우리 문헌일 구청장 후보님, 정말 정의 가는, 정감이 가는 후보입니다. 여러분, 그동안에 구로구의 구청장을 민주당에서 12년 했나요? 몇 년 했나요? 예, 12년 했죠? 이제 한번 바꿔볼 때도 됐죠?
예, 10년 하면 이제 한번 바꿔서 또 전기를 마련해야 될 필요도 있고, 그리고 그동안에 바뀐 게 그렇게 많지 않죠. 그런 의미에서 문헌일 구청장님 지금 말씀 잘 하셨습니다. 우리 문헌일 구청장과 제가 함께 손잡고 구로구 정말 많은 변화를 한번 이루어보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개봉동 오류동 집 새로 지어서 주거 복합개발해야 되고, 그리고 고척동의 교도소 부지 창업 거점으로 만들어서 일자리 만드는 거점으로 만들어야 되고, 또 개봉동 일대 남부순환도로 평탄화 공사, 이거 참 중요하죠. 예, 지난번에 우리 김재식 위원장 찾아와가지고 저한테 각별히 부탁을 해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있겠습니까? 제가 김재식 위원장한테 숙제로 받은 게 정말 많은 목록이 있는데, 이거 문헌일 구청장 당선시켜서 저와 함께 하나하나 풀어나가려면 서상열, 임정열 두 분 시의원 꼭 당선시켜서 의회로 보내주셔야지 일이 되겠죠? 예, 어디 계세요? 예, 앞에 계세요? 예, 아이고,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 두 분이 서울시의 예산을 가져오는 역할을 해주셔야 되는데, 예, 그러려면은 한 분 있을 때하고 두 분 있을 때는 정말 큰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이번에 문헌일 구청장 만들고 두 분 시의원이 서울시 예산 잘 가져와서 저하고 손잡고 하나하나 바꿔놓게 되면 2년 뒤에는 또 총선에서 우리 위원장님, 김재식 위원장님 국회에 보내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그렇게 해야 이제 완전히 정권 교체한 이후에 우리가 여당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진정한 의미에서. 그렇죠? 우리는 아직도 정권 교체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요번에 기호가 몇 번이에요? 예, 진정한 정권 교체가 되면 기호 1번이 돼야 되는데 아직도 기호 2번입니다. 여러분, 요번에 미국 대통령 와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의 국격이 많이 저는 올라갔다고 생각합니다. 늘 올 때 일본부터 들려서 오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우리나라부터 먼저 왔다가 일본을 가죠. 이 나라와 나라 사이의 외교에는 이런 형식적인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그 뜻을 하나하나 다 헤아리기 때문에 이런 게 우리가 일본보다도 더 중요하다, 이런 뜻으로 국제사회는 받아들이는 겁니다. 정말 자랑스럽죠?
새로 출범한 윤석열 정부 일 잘하죠? 외교도 잘하지만 내치도 잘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그 변화를 서울시부터 만들고 또 그 변화를 구로구부터 만들면 이제 대한민국이 새롭게 국운 상승의 기회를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문헌일 구청장부터 당선시켜줘야 됩니다. 예. 그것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하나 바꿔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땡볕에서 고생 많으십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와 문헌일 구로구청장 후보에게 여러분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세훈, 오세훈, 문헌일, 문헌일. 네, 6월 1일은 바로 국민의힘 2번을 모두 뽑아 이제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국민의힘 정당이 모두가 당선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척 근린시장으로 이동하십니다.
오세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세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세훈입니다.
건강하세요.
아, 예.
한 자리 드리지 못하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세훈입니다.
예, 인사 못하고 걸어가야 돼. 예, 예.
아, 예.
좀 안에 가면 동형 시장에 나타나요. 지금 시장이 다른 데보다 좀 많이 막혀 있어서.
아, 여기가 시장이 아니구나.
저 안에 이제 또
아직은. 예.
조금만 더.
시장이 또 안쪽에 있습니다.
아, 한참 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바로 여기 앞에 들어가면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세훈입니다.
오세훈 시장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오세훈 시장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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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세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세훈입니다.
오세훈 시장 오셨습니다. 예. 여기 안쪽에 들어가서.
네, 네, 예.
여기서 하면 너무 많이.
오세훈 문헌일 인사드립니다.
아, 여기구나.
여기서.
네.
안녕하세요, 여기.
아이고, 오세훈 문헌일 인사드립니다.
고생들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더운데.
예. 안쪽으로 가시죠. 예.
안녕하세요.
자, 여기 인사하시고요.
반갑습니다.
여기서 편하게 인사하시고요.
안녕하세요.
예, 오세훈 시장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세훈입니다. 예.
네.
오세훈 문헌일 인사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세훈 시장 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또 왔습니다.
오세훈 시장님 오셨어요?
어저께도 왔다면서요?
예.
안녕하세요.
오세훈 시장님 오셨어요? 예.
너무 자주 온다고 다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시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야.
네, 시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날 더운데 고생들 많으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시장님.
오세훈 시장.
안에 들어가서 악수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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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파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세훈입니다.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이세요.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오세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악수하세요.
고맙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이런 길 사이에 또. 예, 안녕하세요. 오세훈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장님 오셨습니다.
악수하세요. 여기 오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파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많이 파세요. 많이 파십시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시장님.
악수 한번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기 시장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장님.
네, 아이고 많이 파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돈 많이 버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악수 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악수 한번 해요. 네. 악수 한번 해야지. 아, 감사합니다. 우리 시작 원로입니다, 원로.
안녕하세요. 네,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생들 많으십니다. 자, 비켜드리세요. 자, 고생들 많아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도와주십시오. 우리 문화리고 어디 갔어요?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죠?
자, 안녕하세요, 우리 시장님. 네.
오세훈
감사합니다.
여기 시장님.
고맙습니다.
시장 임원입니다.
아, 예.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어제부터 기다리셨대요. 어제부터.
네,
감사합니다.
돈 많이 버세요.
전통시장 살리겠습니다. 오세훈.
돈 많이 버세요.
오세훈이 전통시장 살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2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오세훈 서울시장이 전통시장 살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믿고 맡겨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오세훈 서울시장 오세훈.
네, 안녕하세요. 힘내세요.
역시 오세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세훈입니다.
이쪽으로.
전통시장 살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반장의 사장님. 아유, 수지 맞았네. 수지 맞았어 오늘.
서울시 오세훈 시장님하고요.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들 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파십시오.
전통시장 살리겠습니다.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세훈이 해냅니다.
고생 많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가까이서 보니까 잘생겼죠? 네. 깜짝 놀랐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세훈 시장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전통시장 살립니다. 오세훈이 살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많이 파세요.
네, 빨리빨리 살리겠습니다.
아, 고생 많아요.
네.
예.
네, 여기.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세훈입니다.
시장님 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많이 파세요. 예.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많이 파세요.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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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 많이 버세요.
예, 저희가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집이에요.
아, 나이 더워서 그런가? 빈집이 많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전통시장 살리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많이 파십시오.
네, 시구역 사장님, 아유, 전통시장 살리겠습니다.
자, 고생들 많아요. 예, 고생들 많아요.
시장님, 부탁 한 번만 부탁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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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다른 게 아니고 이 고척 시장에 대해서 보셨으니까 제 우선이 뭐냐면은 그 포스코 들어와가지고요.
예. 자, 안녕하세요. 예, 예.
굉장히 우리가 굉장히 취약합니다. 시장이 우리가 열악한데 그 대형마트 들어가지고 우리가 진짜 심각한 일이 있고 그 주차장 사업이 지금 진행형인데 시 차원에서 그걸 빨리 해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 차원에서 일단 구청장부터 잘.
그렇지, 그렇지.
제가 구청장하고
또 한 가지 뭐냐면은 저 지역에가 그 연립이 단립돼 있어가지고 어른들 뭐 젊은이가 안 오는 편이에요. 요거는 시구청에서 변화 줘야 됩니다. 그 얘기 많이 나와요. 왜 나오냐면은 노인만, 나도 노인 됐는데 노인만 오면 안 돼. 젊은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을 만들어줘야 돼.
구청장 만들어 주시면.
아, 그렇게
기승전 구청장이에요.
그걸 명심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자, 물러가겠습니다.
네.
그 세 가지는.